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俺は負けねえ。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콜로세움 카오스 난이도 루시, 루피 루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패턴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그동안은 일본판 같은 경우는 콜로세움 패턴 소개를 안 해드렸고, 한국판에 열릴 때만 제가 일본판 영상이나 한국판 영상을 가지고 패턴 소개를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일본판도 좀 여유가 생기면 콜로세움 카오스 난이도를 올라운드 패턴 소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루피 루시인데요. 일단 캐릭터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가지고 예선전은 보스층만, 그리고 결승전은 풀 영상을 가지고 패턴 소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 캐릭터는 기속성입니다. 코리다 콜로세움 C 블럭의 풍운아. 공격력은 1500이나 되는 공격력이 강한 기속성 캐릭터고요. 필살기는 모든 방어 효과를 무시하고 적 한 명에게 20% 비율 데미지를 주는 캐릭터죠. 미호크 같은 경우는 30% 비율 데미지인데 방어 효과 무시는 아니거든요. 배리어가 있으면 비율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얘는 배리어가 있더라도 방어 효과를 무시하고 20% 확정적으로 비율 데미지가 들어가는 필살기예요. 괜찮죠? 그리고 상단 힘 슬롯, 중단 속 슬롯, 하단 기 슬롯으로 슬롯 변환, 확정 변환이고요. 1턴간 슬롯 영향을 1.75배로 올려줍니다. 이 자체로도 괜찮은 필살기인데 얼마 전에 일본판에 구현이 됐던 스고패스 사보루시 같은 경우는 멤버로 힘기 속 캐릭터를 모두 편성하면 사보의 공격력, 사보의 선정 효과가 발동이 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요 루피 루시, 아이고 죄송합니다. 루피 루시의 슬롯 변환하고 사보의 힘기속 캐릭터, 사보 루시의 힘기속 캐릭터 편성하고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사보 선장이나 친구로 데려가고 루시를 선장이나 멤버로 <coughs> 죄송합니다. 편성하면 꽤 강력한 파티를 구성할 수가 있고요. 슬롯 강화도 있죠. 그리고 이 루피 루시 같은 경우는 선언 효과가 있는데 선장이 힘속성이면 이 자신이 힘속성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절반에서 1.5배까지 올라가서 한 0.75배 정도의 데미지를 힘속성에게 줄 수 있는 기속성 캐릭터인 거죠.
그리고 선장 효과 같은 경우는 힘기속 캐릭터의 회복력이 좀 올라가고 3연속 퍼펙트 이후에 힘기속 캐릭터의 공격력이 3.25배가 돼요. 루피 기어 3 같은 경우는 3.5배, 그러니까 그보다 약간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고페스 루시, 사보 루시 같은 경우는 힘기속 캐릭터를 모두 편성해야지 선장 효과가 발동이 되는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선장으로 데려간다면 다양한 멤버 구성이 비교적 가능한 그런 선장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스고페스 루시와 궁합이 좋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장벽을 통과하는 비율 데미지가 있다 라는 정도겠네요. 자, 그러면 1라운드부터, 얘는 3라운드가 결승전이거든요. 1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패턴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라운드입니다. 저는 지금 이벤트 배가 일본판에서는 10월 10일까지 진행이 돼서 이벤트 배를 가지고 왔고요. 필살기 max 상태로 시작이 되죠. 하이루딘이고요. 체력은 550만입니다. 3턴 후에 공격을 하는데 그 초진화 루피와 신루피 그리고 자유팟으로 편성을 했고요. 미호크, 베라미, 그리고 피카, 얘는 비율 데미지예요. 체력이 높기 때문에 비율 데미지로 체력을 충분히 빼준 다음에 신루피로 슬롯을 어느 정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에이스로 자유 공격력 강화해서 공략을 했습니다. 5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2턴간 공격력 강화, 그리고 그 다음 턴에는 특수효과를 다 지워버리고 공격 간격이 1턴이 되죠. 만약에 첫 번째 턴을 못 잡더라도 지금처럼 다음 턴에 공략을 할 수 있으니까 초진화 루피를 다음에 사용해서 지원하고 공략을 하면 되겠죠? 지금 이벤트 배를 사용했기 때문에 턴작을 안 해서 턴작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턴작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벤트 배가 아니더라도 도전해 볼 만한 파티인 것 같아요. 다음 2라운드 넘어갈게요. 2라운드는 펑크 형제입니다. 펑크 형제는 체력이 300만이고요. 매 2턴 13,000 정도 공격이 들어옵니다. 선제 공격으로 연속과 빈 슬롯, 폭탄 슬롯을 포함한 슬롯 변환하고요. 아카이누, 제파 이런 힘속성 편성을 했고요. 초진화 루피와 스고페스 아카이누 친구로 공략을 했습니다. 얘는 필살, 카운터 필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아카이누를 써서 슬롯 변환하면 다시 슬롯 변환이 들어오죠.
마찬가지로 연속 빈 슬롯, 폭탄 슬롯을 포함한 슬롯 변환입니다. 지금 제파 같은 경우는 공격력 강화였고 아카이누, 결전 아카이누 얘네 둘 다 슬롯 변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전 슬롯 변환 들어오는데 미호크와 베라미로 체력을 빼면서 베라미는 심지 슬롯을 유리하게 취급하는 필살기가 있어서 심지 슬롯이 많이 뜨게 된다면 친구 아카이누, 스고패스 아카이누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힘속성 캐릭터 상성 강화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니까 충분히 비율 데미지로 체력 빼고 공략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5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2만 공격을 하고 전체 1턴 절임을 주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결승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초진화 루피하고 사보 루시 친구를 가지고 공략을 했고요. 선원은 속속성 미호크, 속속성 미호크는 자유, 참격 자유죠. 한국판은 아직 구현이 안 되는데 일본판은 있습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 그리고 아카이누, 결전 아카이누, 그리고 이벤트 몸에서 얻은 조라 이렇게 편성을 했어요. 루시가 그러니까 친구, 지금 친구로 편성한 사보 루시 같은 경우는 힘기속 캐릭터를 모두 편성해야 선정효과가 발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힘기속 모두 편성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배는 이벤트 배를 지금 사용해서 필살 게이지가 max 상태로 시작이 됐습니다. 이벤트 배가 아니더라도 턴을 벌면서 뭐 어느 정도 진행은 가능할 것 같아요. 한국판에 구현되지 않은 캐릭터는 뭐 속속성 미호크, 얘는 개조결전으로 드랍이 되네고요. 그 다음에 조라 같은 경우는 이벤트 모험에서 이제 얻을 수가 있는데, 조라는 데미지 90% 경감, 그리고 모든 슬롯을 힘기속 랜덤 변환해요. 그래서 스고패스 사보루시와 궁합이 좋은 선원입니다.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3층에서는 싸이와 이데오가 빈사 상태로 출현해요. 그래서 슈가가 있다면 슈가로 날려보낼 수가 있는데, 없더라도 이렇게 상성 통상 공격으로 처리를 하시면 스고패스 사보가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싸이 1턴 싸이 먼저 처리하고 2턴 이데오, 그 다음 턴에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패턴은 여기 참고하시고요.
다음 4층에서는 친자오입니다. 친자오는 체력이 270만이고요. 매턴 8800 공격을 합니다. 선제 공격으로 공격력 강화와 데미지 반감 2턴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처음에 공격이 17,000 들어오니까 17,000 이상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미호크로 체력을 빼줬고요. 그 다음에 통상 공격으로 처리를 하고 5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전원 필살 봉인 2턴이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시면서 공략하시면 되겠고요. 데미지 반감이 꺼질 때 이제 공격력 강화해서 공략을 할 거기 때문에 처음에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루피, 초진화 루피 써서 지원을 해줬고요. 슬롯 맞춰주면서 힘기속을 유리하게, 기속성과 기슬롯과 속슬롯을 유리하게 취급해요. 이 스고패스 루시, 사보 루시 같은 경우에 선자효과 그렇기 때문에 슬롯을 맞춰주면서 도플라밍고 슬롯 강화 사용을 해서 도플라밍고를 막타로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친자오를 한 대 맞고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스고패스 루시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면 공격력 1.75배가 되는데 퍼펙트 4회 이상 치면 다음 턴에 공격력 2배가 되죠. 그래서 지금 공격력 2배가 된 상태고요. 그다음에 조라를 써서 힘기속 랜덤 변환했고요. 아카인으로 모든 캐릭터 힘으로 맞춰줬습니다. 기와 속 슬롯도 유리하게 취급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슬롯이 많이 맞아져요. 이 상태에서 힘속성 캐릭터 all perfect 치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네, 나머지 카운터 필살기 슬롯 강화하면 특수효과 상세가 있기 때문에 도플라밍고를 4층에서 써준 거고요. 1턴째 18,000, 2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56,000 공격이 들어옵니다. 패턴이 많아서 상세한 패턴은 제가 밑에 소개해드린 걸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핵심적인 공략 패턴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속성 콜로세움 카오스 난이도 루피 루시 패턴 소개해봤습니다. 앞으로는 기회가 되면 일본판 자주 패턴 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뿅!